안녕하세요. 오늘은 싱가포르의 한인 교민들을 위한 잡지 코리안 월드를 한번 같이 넘겨보면서요. 싱가포르 life를 아주 생생하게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자, 시작부터 슬로건이 참 따뜻하죠. 즐거운 싱가포르 생활을 함께 만들어간다. 이 문구 하나만 봐도 이 잡지가 어떤 분위기일지 감이 딱 오네요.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역시 시작은 맛있는 음식 이야기 아니겠어요? 싱가포르 처음 오신 분들이나 오래 사신 분들 모두를 위해 코리안월드가 콕 집어서 추천하는 최고의 길거리 음식들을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와, 시작부터 정말 대단한데요? 아니, 길거리 음식인데 미슐랭 스타를 받은 돼지고기 국수라니? 너무 궁금하죠. 근데 저것 좀 보세요. 나시르막은 심지어 총리랑 대통령까지 방문했다고 하네요. 이건 그냥 한 끼 식사가 아니라 거의 뭐 하나의 문화 체험이라고 봐야겠어요. 근데 이 음식들의 진짜 매력은요, 바로 그 안에 담긴 시간인 것 같아요. 사십오 년 된 가게에서 오십 분을 기다려서 먹는 솥밥이라니. 빠르게 변하는 싱가포르에서 이런 변치 않는 가치를 맛보는 경험 정말 특별할 것 같지 않나요? 자, 배를 채웠으니 이제 문화를 즐길 차례죠? 페이지를 넘겨보니까 싱가포르의 팔월은 국가적인 자부심과 또 세계적인 케이팝의 열기가 함께하는 아주 특별한 달인 것 같습니다. 숫자 육십. 올해 싱가포르에서는 이 숫자가 정말 중요하게 여겨질 겁니다. 바로 독립 육십 주년을 기념하는 다이아몬드 주빌리 때문인데요. 도시 전체가 축제 분위기로 들썩일 만큼 정말 큰 행사라고 해요. 축제 스케일이 정말 어마어마하죠. 역사적인 장소인 파당과 현대적인 마리나베이, 이 두 곳에서 동시에 열린다는 게 참 인상적인데요. 이건 마치 싱가포르가 과거를 기리면서 동시에 미래로 나아간다는 걸 보여주는 하나의 상징 같아요. 하지만 싱가포르의 문화가 이런 국가적인 행사에만 머무르는 건 아닙니다. 첼로의 거장 요요마가 싱가포르 심포니와 협연을 한다니, 이건 이 도시가 동남아를 넘어서 세계적인 문화허브로 확실히 자리매김했다는 증거 아닐까요? 그리고 교민사회에는 팔월이 특히나 더 신나는 달이 될 것 같네요. 박보검, 스테이시, 디오, 에픽하이, 피오나모니까지. 와, 라인업이 정말 꽉 찼습니다. 자, 화려한 축제와 문화 행사도 좋지만 물론 현실적인 삶도 중요하죠. 그래서 코리안월드는 교민들이 꼭 알아야 할 싱가포르의 경제와 생활 정보도 아주 상세하게 브리핑해주고 있습니다. 부동산 섹션에서 아주 흥미로운 분석이 눈에 띄는데요. 전통적인 중심부와 다른 지역 간의 집값 격차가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뭘 의미할까요? 집을 구하는 분들께는 이제 굳이 중심부가 아니더라도 더 다양한 선택지가 생겼다는 아주 중요한 신호가 될 수 있겠죠. 이런 게 사실은 정말 중요한 정보죠. 갑자기 사 달러, 우리 돈으로 몇천 원이 부과될 수 있는 택시 예약 취소 수수료.
코리안 월드는 이렇게 실생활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작은 변화들까지 놓치지 않고 짚어줍니다. 그리고 개인의 일상을 넘어서 도시의 미래를 보여주는 소식도 다루고 있습니다. 마리나 베이 샌즈가 무려 팔십억 달러 규모의 확장 공사를 시작한다니 싱가포르가 계속해서 성장하고 변화하고 있다는 아주 역동적인 증거네요. 이렇게 거시적인 도시의 변화와 함께 또 매일의 출퇴근을 더 편하게 만들어줄 대중교통 개선 소식까지 이런 정보들이 다 모여서 싱가포르에서의 삶을 훨씬 더 깊이 이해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자, 이제 마지막 섹션으로 넘어가 볼까요? 여기서는 일상적인 정보들을 넘어서서 교민사회가 함께 고민하는 좀 더 깊은 문제들, 그리고 철학적인 질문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마지막 섹션은 교육에 대한 깊은 고민으로 시작하는데요. 한 교육기사의 제목이 정말 가슴 아프게 다가옵니다. 빠르게 변하는 세상에서 우리 아이들은 더 빠르게 뒤처지고 있다. 여기서 핵심은 단순히 성적이 떨어졌다는 게 아닌 것 같아요. 깊이 있는 책 읽기를 힘들어하고 의미 있는 토론을 어려워하는 아이들. 한 베테랑 교육자는 이게 바로 우리가 사는 디지털 시대가 만든 그림자일 수 있다고 지적합니다. 이런 교육 문제를 넘어서 잡지는 우리 삶의 근본적인 고통에 대한 질문을 던지는데요. 한 칼럼에서 법륜 스님의 강연을 인용하면서 뜨거운 돌이라는 아주 심오한 비유를 소개합니다. 손이 타지 않으면서 뜨거운 돌을 계속 쥐는 방법은 없다. 와, 이 한 문장이 우리가 겪는 직장 문제, 관계 문제, 여러 습관들, 그 모든 복잡한 문제의 핵심을 꿰뚫는 것 같아요. 고통의 원인을 내가 쥐고 있으면서 고통스럽지 않기만 바라는 그 모순을 정확히 지적하는 거죠.
그리고 이 커뮤니티 잡지를 통해 얻은 지혜는 결국 우리 모두에게 던지는 마지막 질문으로 마무리됩니다. 여러분이 지금 손에 꽉 쥐고 있는 그 뜨거운 돌은 과연 무엇인가요?